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20장 19절에서 23절입니다. 요한복음 20장 19절에서 23절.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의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 지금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알도록 성령께서 우리에게 빛을 비추어 주셔서 우리가 들은 말씀을 알고 말씀을 따라가는 하나님의 제자, 예수님의 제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이 가라입니다. 예배 시리즈 8번째, 이제 마지막입니다. 예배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타 종교와 같이 우리가 징을 치고 북치고 노래 부르고 그렇게 하는 교회들도 많이 있는데 그렇게 하는 것으로 예배가 시작되지 않습니다. 예배 순서는 구원의 순서를 서술해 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가서 구원을 받은 게 아니고 우리 오늘 1부 때 요한복음 15장 말씀, 15장 16절 말씀에 나오는 바와 같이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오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하셨고요. 이사야에서는 내가 뱃속에 있을, 태중에 있을 때부터 라고 말씀하셨고 예레미야에서도 그렇게 말씀하셨고요. 우리가 하나님을 모를 때부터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시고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예배가 구원과 마찬가지로 예배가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시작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래서 오라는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시작되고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의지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납하시죠. 용납은 우리의 지금까지의 죄악, 또 한 주간의 죄악을 용서하실 뿐만 아니라 또한 새로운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새 길을 열어주시는 것. 그것이 용납이죠. 그래서 예수님을 따라 살 수 있는 새 길을 또한 열어주십니다. 우리가 불러주시고 용납하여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여 감사의 찬송을 드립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을 불러 아뢰죠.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셨는데 이제 우리가 하나님을 불러서 이것저것 말씀을 드립니다. 이것이 기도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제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말씀 자체가 가장 기도응답의 첫 번째 기도응답입니다. 그래서 기도하고 말씀을 받죠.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그래서 말씀 자체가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받은 사람들이 서로 사랑하라 하시고요. 이건 교회로 보내심을 받은 거고요. 성도 간에 보내심을 받은 것이고 이제 가라. 세상으로 가라는 것이죠. 이제 월요일로 가고 또 주일에 집으로 가고 회사로 가고 이런 걸 말하는 겁니다. 첫 번째로 왜 세상으로 가야 될까요? 예수님이 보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세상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예수님도 세상에 보내심을 받았습니다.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요. 그래서 우리 예배에 항상 마침이 아버지께서 나를 보낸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세상에 보내노라. 그래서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보내셨고 예수님을 따르는 자로서 예수님의 보냄을 받는 것. 그래서 무엇을 합니까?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것. 그것이 우리가 세상으로 가야 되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표지에 보면 월요일 안 꺼져? 그렇게 돼 있는데 원래 또 월요일이야? 이거였는데 더 강하게 월요일 안 꺼져? 왜냐면 그게 또 저의 마음이기도 하거든요. 아, 월요일이 또 왔나? 월요일 안 꺼지냐? 이런 마음이거든요. 근데 그런 게 아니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세상에 보내신 이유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복음을 전하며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게 하기 위함입니다. 소금은 썩지 않게 하는 것이고요. 빛은 어둠을 밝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는 세상에 가야 되는데요. 예수님은 하나님이 보내신 사명을 이루셨습니다. 그 십자가와 부활로 대표되는 바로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고 죄인을 구원하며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는 사역입니다. 그게 우리가 예수님의 보내심을 받아서 해야 되는 일들입니다. 그래서 예배는 부르심으로 시작해서 보내심으로 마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서 우리가 나아가고 용납도 하시고 찬송도 하고 기도도 하고 말씀도 받고 교제도 하고 이제는 뿔뿔이 흩어져서 세상으로 보냄을 받는 것. 그리고 다시 부르심을 받아서 모이는 것. 이것이 예배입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의 제자인 우리가 예수님의 사명인 하나님 나라 선포, 죄인을 구원하는 것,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고 사람 간에 화목하게 하는 그 일을 하도록 세상으로 보냄을 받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에서 예수님의 증인이 되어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야 됩니다. 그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우리가 세상에 가야 하는 이유는 복음을 전하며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예수님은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세상 사람들을 예수님의 제자 삼기를 원하십니다. 아름다운 교회는 세상에 나가서 예수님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이게 두 가지입니다. 우리가 전에는 말로만 많이 전했습니다. 근데 또 어떤 교회가 있느냐 하면은 삶으로만 하려고 해요. 물론 마태복음 5장에 보면 너희 선한 행실을 통해서 하늘에 계신 너희의 아버지가 영광을 받으시게 하라 말씀하세요. 근데 그뿐만 아니라 그래서 우리는 말로도 복음을 전하고 삶으로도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어야 합니다. 성경은 두 가지를 다 말하고 있고요. 우리가 세상으로 가야 하는 이유는 세상을 정결하게 하고 변화시키기 위해서입니다. 마태복음 5장 같이 읽어볼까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그리스도인은 죄로 인해 부패하고 타락한 세상을 정상화시키는 하나님의 도구입니다. 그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납니다. 이래서는 안 된다. 그것을 해결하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입니다. 이래서는 안 된다. 그거를 우리가 있는 직장에서 아, 이렇게 돼서는 안 되는 일이다. 그거를 바꿀 수 있는 사람이, 바꿔야 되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거를 다 그리스도인의 일이라고 하는 건 이 모든 거를 다 포함하고 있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도 그렇고 또 내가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는 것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세상으로 가야 되는 이유는 삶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성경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아멘. 사람들은 예수님은 몰라도 예수 믿는 사람들이 어떻게 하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믿는 사람은 세상에서 선한 영향력을 끼쳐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 가야 하는 이유죠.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신 것처럼 예수님 우리를 세상에 보내시기 때문이고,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신 목적대로 우리가 세상에서 그런 목적을 가지고 살도록 예수님께서 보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로, 그러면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세상의 가치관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으로 살아야 됩니다. 이렇게 가도록 성령께서 계속 우리 마음에 책망하십니다. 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같이 읽겠습니다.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아멘. 이 세상 사람들이 다 똑같은 얘기를 해도 이게 진리라고 해도 그게 진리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 이 세대의 가치관으로 살지 말라는 것입니다. 세상은 물질, 성공, 자기중심적인 가치 강조하지만 성도는 하나님의 뜻을 기준으로 삼아야 됩니다. 무엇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가를 기준 삼아서 결정해야 됩니다. 우리가 무엇을 결정해야 되는 순간이 옵니다. 그때 뭘 기준 삼아야 된다고요? 무엇이 하나님께 영광이 될 것인가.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동쪽이냐 서쪽이냐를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아브라함과 또 그 조카의 그 선택에서도 네가 우하면 오른쪽 가면 내가 왼쪽 가고 너가 왼쪽 가면 내가 오른쪽 가겠다 라고 하는 것은 왼쪽이냐 오른쪽이냐의 문제가 아니거든. 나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의지하는 쪽으로 가겠다 에 포커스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A 선택할 것이냐 B 선택할 것이냐가 아니고 뭐 동쪽 갈까 서쪽 갈까 그 무당이 가면 잘 정해줘요. 제가 그런 질문하는 분한테 그렇게 답했었거든요. 전도사님 이직을 할까요 말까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얘기했다니까요. 그때 그 예배당에서. 그리고 저한테 물어봐요. 나이도 저보다 훨씬 많으신데 제가 전도사니까 물어보는 거겠죠. 제가 그렇게 뭐라고 대답했는지 기억나세요? 아세요? 좋은 무당 소개시켜주겠다고. <laughs> 그랬어요. 그거는 무당이 하는 거예요. 성령의 인도는 오늘 요한복음 15장 16장에서 봤지만 들었던 읽었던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나게 하는 것이 성령의 역사예요. 어디로 가면 더 사업이 잘 될 것인가가 아니라 어떻게 살아야 그리스도인으로 살 수 있는가. 그것이 성령의 인도고 역사고 음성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기준으로 선택하면 됩니다. 제가 재밌는 영상 하나 봤는데 하나님은 우리가 부자가 되기를 원하실까요? 원하시지 않을까요? 이 굉장히 재밌는 영상이었습니다. 부자가 되길 원할까요? 원하지 않을까요?
<laughs> 정답이에요. 하나님이 우리가 부자가 되기를 원하신다면, 우리가 가난하기를 원하신다. 그럼 모든 그리스도인은 다 가난하겠죠. 하나님 우리가 부자를 되기 원하세요. 그럼 모든 로또는 다 누구만 당첨돼요? <laughs> 하나님 자만 로또 당첨되겠죠. 네, 하나님 우리가 부자가 되고 가난하게 되는 건 관심이 없어요. 하나님 우리 어디에 관심이 있어요? 우리의 영혼에 관심이 있어요. 우리의 육을 도우시기도 하지만 결국은 하나님은 우리의 영혼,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어떻게 사는지에 관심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요, 우리가 못 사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마음을 드릴 수 있는, 좋은 예배당에서 예배한다고 마음을 드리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마음을 들여 예배할 수 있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수 있는, 진리로 예배할 수 있는데 없는 것이 방해가 된다면 문제가 되는 것이고요. 안 된다면 아무 상관이 없는 것이고, 또 우리가 가지고 있다고 하는 것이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을 예배하는데 방해가 되면 문제가 되는 것이고, 그것을 잘 쓴다면 문제가 안 되고 좋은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세상 가치관이 아니라 하나님 영광이라고 하는 기준을 명확히 가져야 됩니다. 믿음을 지키며 우리는 삶으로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아멘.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처럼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이것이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세상 속에서 믿음을 타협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저도 하나님 앞에 바른 선택을 하고 그런 그 과정들을 가고 있지만요. 그런 생각 드는 거예요. 내가 나이 먹으면 안 바뀔까? 혹시 그런 생각 안 해보셨어요? 저를 보면서 쟤도 나이 먹으면 <laughs> 변하는 거 아니야? 그런 생각 안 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해봤거든요. 내가 나이 먹으면 바뀌나? 그 탐욕스러운 <laughs> 목사들처럼 되려나? 근데요. 그때 제가 한 생각이 이거예요. 언제든지 그리스도인은 손해볼 준비를 하고 있어야 돼요. 복음 때문에. 항상 준비돼 있어야 돼요. 조금이라도 이득 보려고 하는 마음을 가지는 순간 나도 모르는 사이에 아주 조금씩 조금씩 그 틈이 벌어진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내가 손해보더라도 생각보다 손해볼 일이 그렇게 자주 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왔을 때는 자주 오지 않기 때문에 내가 이번에는 확실하게 손해봐야 되겠다. 그렇게 선택해야 됩니다. 잘 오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인이 용서할 일이 잘 오지 않습니다. 생각보다요.
왜냐면 잘못이라는 게 대부분 쌍방과실이고 상대방만 잘못한 일이 잘 없어요. 근데 정말 상대방이 나한테 잘못했다. 그런 기회가 잘 오지 않습니다. 그때 그 기회를 살려서 용서할 수 있는 그런 그리스도인이 우리가 다 되기를 바랍니다. 타협하지 않는. 솔직히 살아가면서 지금까지 내가 복음 때문에 손해본다, 내가 육신적인 것을 복음 때문에 손해본다 라고 하는 것이 잘 없지 않았나요? 저는 잘 없던데. 근데 왔을 때 놓치지 않아야 됩니다. 그게 상이 있는 거죠. 예수님 뭐라고 하셨어요? 너희를 사랑하는 사람을 너희가 사랑한다면 거기에 무슨 상 받을 게 있느냐? 당연하지. 너희가 삯을 받고 일을 한다면 무슨 상이 있느냐는 거예요. 다 받았는데. 그 이상을 해야지. 안 받은 것을 해야지. 안 사랑하는 사람을 사랑해야지. 그래야 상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손해보더라도 말씀을 따라서 정직하고 바르게 가야 되고 거룩한 삶이 하나님을 드러내는 삶입니다. 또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말로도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는. 복음을 전하는 것이 성도의 사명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세상에 보내신 것은 복음을 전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우리 말로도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핍박에 낙심하지 말라 하셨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을 알라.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아멘. 그러니까 핍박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핍박은 당연한 겁니다. 왜요? 세상에 속하지 않았으니까. 우린 소속이 다르니까요. 오히려 핍박이 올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가 세상 소속이 아니라 하나님의 소속이 된 것을 요한복음 15장에 말하는 것처럼 내가 너희 안에, 내 말이 너희 안에 그렇게 택함 받은 것을 감사히 여기고 하늘 소망을 가지면 낙심하지 않고 발길을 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떠한 크고 강력한 어려움이 온다고 할지라도 반드시 그것을 웃으면서 얘기할 수 있는 때가 온다는 거예요. 우리는 사랑과 선행을 실천해야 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그래서 요한일서에 형제들아, 우리가 말로만이 아니라 행함과 진실함으로 서로 사랑하자. 가정과 교회에서 사랑하며 섬기는 자세로 살아야 됩니다. 우리의 마음이 돌처럼 굳어지면 안 됩니다. 마음이 딱딱해지면 안 돼요. 마음이 부드럽고 따뜻해야 되죠. 세 번째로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면 어떻게 되는가? 그러면 우리가 왜 세상에 가야 되는가? 예수님 보내시기 때문에, 목적을 가지고 보내시기 때문에. 그럼 어떻게 그 목적에 합당하게 살 것인가인데, 세 번째로, 그러면 그렇게 살면 어떻게 되는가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선한 행실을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 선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아멘. 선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도록. 세상은 성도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도를 통해서 세상은 하나님을 체험합니다. 용서하는 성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 용서를 체험할 수 있고, 사랑하는 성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세상이 보게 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면 하나님을 높이게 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말은 우리의 본질도 그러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닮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닮은 삶을 살 때 사람들이 하나님을 보게 되고 세상 가운데서 그리스도의 사랑과 진리를 실천할 때 하나님이 높임을 받으십니다. 또 그리스도인으로 살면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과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어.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평안은 환경과 상관없는, 환경을 초월하는 참된 기쁨과 만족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살면 하나님 나라의 상급이 있습니다. 소망이죠. 같이 읽겠습니다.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아멘. 그래서 이 땅에서 충성하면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한 상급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영원히 살 것처럼 마음을 두지 말고 영원의 하늘에 마음을 두어야 됩니다. 재물이 있는 곳에 너희의 마음도 있다. 너희의 재물을 하늘에 쌓아라. 그것은 헌금 많이 내라. <laughs> 그런 구절로 써먹으면 안 되고 마음을 하늘에 두어야 된다. 마음을 땅에 두지 말라는 말씀이죠. 뭐 그러다 보면 많이 헌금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그래서 이게 저의 생각입니다. 월요일 또 너냐? 또 월요일이냐? 그 생각이 들 때마다 이 말씀, 아, 나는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서 세상에 간다. 나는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서 일터로 간다. 월요일 반갑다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스펀지밥은 아니지만 내가 내일 갈 곳이 마음에 들지 않습니까? 마음에 드는 집이 없습니까? 돌아갈 내 고향 하늘나라. <laughs> 어쩔수록요? 마음에 들지 않을수록. 그런 말 많이 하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또 그 집 짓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생각 많이 한대잖아요. 목수가 또 공사하는 사람들이 내가 집을 몇 채를 지었는데 내 집이 없다고. <laughs> 비행기 타고 내려오면 와, 집이 너무 많은데 내 집이 없고. 우린 또 어떤 생각도 할 수 있어요? 비행기 타고 내려오면 예배당이 저렇게 많은데 씨, 저는 진짜로 아무 상관없는데 집에서 예배하면 아무렇지도 않은데요. 뭐 초대교회는 뭐 잘못했습니까? 믿음이 없어서 초대교회가 집에서 <laughs> 예배했습니까? 전혀 아니죠. 아, 그게 아니고 내가 가는 곳이 어디죠? 예수님이 보내는 곳이에요. 근데 거기 싫다고 하면 안 되죠. 우리 찬양도 있어요. 아골골 골짝 빈들에도 어디든지 가오리다. 어디든지 가오리다. 어디든지 가오리다. 했는데 여기는 빼고 저기는 빼고 여기는 안 되고 여기는 뭐 이래서 안 되고 저긴 저래서 이 여건이 안 되고 저 여건이 안 되고 이게 아니라 제가 믿음으로 막 팍팍 선택하지 않으면 잘못된 사람이다 이 얘기가 아니고 내가 이 예배 마치고 또 뭐죠? 요한복음 20장 21절 딱 예배 끝날 때 딱 읽잖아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근데 예수님 어떻게 하셨어요? 아, 십자가 지기 싫어요. 너무 아파요. 하나님하고 단절되기 싫어요. 뭐 맞기 싫어요. 그럴 수 있잖아요. 나 하나님인데. 근데 그렇게 안 했죠, 예수님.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세상에 보내는. 우리가 가는 데가 어디라고요? 예수님이 보내시는 곳. 그래서 제자로서 당당하게 갑시다. 그래서 어디서 무슨 일을 하느냐? 어디로 가느냐? 우리 여기 관심 있어요. 저도 거기에 관심 있어요. 하나님 말씀보다 어디로 갈 것이냐에 관심이 많아요. 어디로 갈 것이냐? 나는 뭘 해야 될 것인가? 미래에. 이거 해야 될까? 저 이런 거 해야 될까? 그것보다 그리스도인으로 사는데 집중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배로 불러주시고 우리를 죄에서, 죄로 물든 세상에서 불러 인도하여 내셔서 이제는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또 말씀을 받고 나누고 이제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신 것처럼 예수님의 보냄을 받아 세상에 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누가 보냈는지가 그 사람의 당당함의 크기를 결정하는 것처럼 예수님이 보내신 곳이라는 것이 우리가 세상에서의 그 우리의 위치와 자리를 소중히 여기고 당당하게 갈 수 있는 이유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누가 뭐라고 해도 우린 예수님의 보냄을 받은 사람이고 우리가 세상에서 하는 일들이 세상이 보기에 크든 작든 예수님의 보냄을 받은 자로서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디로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그것보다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데에 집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이미 보내신 가정과 직장과 교회와 지역에 충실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